잠깐 왠지 어, 돌 것 같더라. 씨. 지금이다. 아, 망했다! 어! 아이씨, 겁나 살벌하네, 씨.
코지스의 한 곡 게임 리뷰 제이 화는 스텔라입니다. 어둠 속 빛이 모여 한 형상을 만듭니다. 빛이 모여 만들어진 소녀는 곧 빛을 따라 밖으로 나섭니다. 바깥은 황량하기 그지없고 남은 사람은 소녀뿐인 것 같습니다. 갑작스럽게 쥐와 같은 무리에게 공격받는 소녀. 일단 어디로 향하는지 알지도 못한 채 달리기 시작하지만 곧 말도 안 되는 사이즈의 풍뎅이까지 등장해 소녀를 공격해옵니다. 어찌저찌 도망쳐 폐허가 되어버린 농장을 뒤로 하고 숲으로 들어왔지만 숲 역시 황량하기 그지없습니다. 사람과 닮았지만 어딘가 많이 뒤틀린 형체들 역시 소녀를 공격해오고 소녀는 그들을 피해 도망칩니다. 누가 쏘는지도 모를 무수한 불의 화살을 피해 달리던 소녀는 계곡 아래로 추락하고 의문의 장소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여긴 어디인가? 누가 날 옮겼을까? 알 수 없는 것 투성이지만 소녀는 다시 한번 탈출하여 또다시 달리기 시작합니다. 회색빛 공간에서 겨우 탈출한 소녀. 그녀를 반겨주는 거대한 문어... 문어다리? 아니, 저게 뭘까요? 땅속에 크라켄 있나? 아무튼 소녀는 또 뛰고 뛰고 또 뜁니다. 땅속 다음은 눈 덮인 벌판, 다음은 이형의 인간들의 마을. 산 꼭대기 차갑게 얼어붙은 사원에서 소녀는 자신이 찾고자 하던 길을 찾은 것 같았습니다. 대체 소녀는 누구일까요? 대체 이 세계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름다운 그래픽과 그에 걸맞는 뛰어난 배경음. 하지만 이 게임 결국 달리고 달리고 달릴 뿐입니다. 끝내 이 소녀가 누구인지, 왜 달리는지, 이 세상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웅장하고 멋진 장면들과 연출은 무언가 보여주려 하지만 동시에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퍼즐들은 대부분 죽음과 직결되어 있어 풀이를 외우는 것밖에는 답이 없죠. 아름다운 음악과 게임 속 쓸쓸하지만 분위기 있는 풍경에 비해 무언가 너무 아쉬운 게임이었습니다.
분명 스팀 평가도 안 좋... 좋네요. 음. 아무튼 스팀 판매 정가 이만 오백 원의 이 점 오 디 인디 플랫포머 어드벤쳐 게임 스텔라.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삼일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게임이니 한번 해보시고 판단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리뷰, 코지스의 한 곡 리뷰 이 화 스텔라였습니다.